초보자분들은 그래도 몸이 많이 굳어 있으실 테고 어디 부상이 있었을 수도 있고 그들의 또 상황에 맞춰서 그 최선의 레슨을 해드리려고 하고 있어요. 기술적인 부분도 굉장히 중요하죠. 제가 좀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부분은 기본기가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해요. 그래서 뭐 어드레스 그리고 그립, 이 두 가지가 만약에 잘못됐다면 아무리 스윙을 잘 한다고 해도 샷의 정확도가 떨어질 수밖에 없다고 생각해서 그립부터 그리고 올바른 어드레스부터 봐드리고 있어요. 이제 그 다음부터는 전반적인 밸런스인 것 같아요. 키가 크던지 작던지 많은 움직임이 없이 스윙을 할 거면 이제 코어가 잘 잡혀야 되고 또 하체가 좀 잘 잡혀야 된다고 생각해요. 그리고 이제 임팩트를 만들기 가장 쉬운 스윙을 해드리려고 해요. 그래서 백스윙이 뭐 좀 복잡하면 임팩트로 돌아오기가 어렵기 때문에 백스윙과 이제 팔로우스루의 좀 밸런스가 맞게끔 약간 그런 위주로 레슨을 해드리고 있는 것 같아요.